지금 온도 32도.
끈적끈적한 습도 80%.
TMI지만 건너편에 JTBC 뭉쳐찬다 라이온 하츠팀 이동국 팀이 있는 그 앞에서
이긴 사람은 천국, 진 사람은 지옥을 가는.
이열치열 축구 챌린지.
저희가 오랜만에 풋살장에 왔어요.
날씨가 굉장히 습합니다.
근데 저희가 여기서 게임을 해가지고 이긴 사람만 시원한 특혜를 누릴 수 있는,
이긴 사람 딱 한 명만, 나머지 두 명은 그냥 더위에 그냥 하다가 말라 죽는 겁니다.
그냥 물 한 입도 못 먹는 거야.
탈수가 올 수도 있어. 첫 번째 게임 뭐 할지부터 보여줘야 되잖아.
오케이, 바로 보여줘.
준비된 게 있습니다. 따라오시죠.
아, 얼음물이다.
아! 먹고 싶어!
아! 입냄새 진짜 쩔었다.
폐에서 조직 썩은 냄새가 났어.
자꾸 그런 이상한 거짓 프레임 씌우지 마십시오.
이빨 닦고 와.
이 컨텐츠를 위해서 3일 동안 물을 안 먹었습니다, 저희가.
예?
예? 예?
그럼 사람 뒤지지 않나요?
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먹고 와서 안 마셨습니다.
진짜 지금 시원한 물 콸콸콸 먹고 싶거든요?
해가 안 떠서 그렇지 바닷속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에요.
막 습해. 엄청 찐득거립니다, 지금 이게.
그래서 시원한 얼음물을 먹을 사람은 일로 오세요. 여기서 공을 차서 얼음물을 맞춘 사람만 먹을 수 있습니다.
오케이. 맞춘 사람이 탄생이 되면 그냥 끝나는 거지. 두 명은 물 못 먹는 거야?
거지. 못 마셔. 그러니까 이긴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거야.
와!
순서가 중요합니다. 데스노트나 돌스카스를 통해서 저기 축구 실력이 level up이
맞아.
아, 그치.
됐습니다.
level up이 됐죠.
맞아.
한 방에 맞출 수 있어요. 세게 찰 필요가 없어. 정확하게만. 방해 안 돼요.
그런 조건이 없었는데?
터치만 하지 맙시다.
지환아, 너 입냄새 나.
한 방에 맞출 수 있어요.
자, 다음.
얼음물은 나의 것이야!
야, 자, 야, 자.
<laughs> 이런 요런 느낌.
아, 뭐야.
야, 뒤에 벌레, 벌레, 벌레.
그리고 저희 규칙이 있습니다. 지가 찬 거 지가 갖고 와야 돼요.
끝내겠습니다. 아, 오케이. 에헤, 어림도 없습니다.
아, 감 잡았어 이제. 봐봐, 난 이렇게 공이 알아서 오잖아.
아, 뭐야.
뭐야?
차라리 그냥 세게 차버려.
지간신경종!
아, 오케이. 방향 오케이. 더 높게 맞추면 되는 게야.
난 아까 위치는 괜찮았거든? 방향만 잡으면 돼. 김도혁 머리. 와!
와, 감차 풀 게이지 갑니다.
그럼 위로 뜨지요. 까비!
아,
아니, 이거는 슛 페이크!
괜히 했어. 힘들어.
높게라고, 낮게 말고.
제가 첫 번째 차례잖아요. 인간적으로 좀만 앞으로 갈까요?
찬성합니다. 왜냐면
찬성! 거리를 좁히는 만큼 가위바위보를 다시 하는 거 어때요?
저도 좋다 생각합니다.
일단 어디로 할까요?
여기 어때요?
저기 딱 있네. 공 놓는 데가.
여기 저희가 너무 까불었어요. 실력이 는 줄 알았는데 똑같습니다.
아, 여러분들 진짜 덥습니다.
땀 보이세요?
햇빛 쨍쨍이랑 그 습한 거랑 다른 거 아시죠? 장마철이라 하는데 비는 안 와. 꿉꿉한 그거예요. 가위바위보.
아, 너무 더워.
아! 큰일 날 뻔했다.
진짜 끝낼게요. 감 잡았습니다. 알랄랄랄랄라.
와!
예.
저런데 같이 엮이면 안 돼요.
잠시 후.
내가 김도혁의 체력을 뺐다.
아, 진짜 물 먹고 싶어.
와, 다행이다.
오! 오!
공 바로 돌아오는 거 맞지?
와!
아! 아!
와! 와!
아직 아니야.
아직 아니야. 내가 남아있지. 건들지 마! 아직 내가 남아있다.
병신아! 그게 되겠냐! 아! 화이팅!
예.
얘들아, 저희 뭉쳐야 탄다 있어!
<laughs>
중학생 친구들이 저희 보고 와 돌잼 이러다가 저쪽에 뭉쳐야 찬다 있으니까 바로 쌩까고 뭉찬 이랬어요. 야, 우리 최근에 알지? 뺏어 먹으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혼난다.
아주 홍구정 나지?
그럼.
와,
혹시 맛 표현 가능한가요?
이거 진짜 맛있어. 진짜 시원해. 이거 미쳤어. 사막의 오아시스, 말만 듣던 오아시스 그런 느낌. 사람이 진짜 물 안 먹고 살 수가 없구나. 어?
땀 봐. <laughs> 땀 봐봐. 돌매추 각이야 이거. 진짜 맛있어.
이렇게 간절히 원한 거 처음이다.
바로 2라운드 갑시다.
2라운드 바로 갑시다.
잠시 후.
제가 최근에 미스터비스트 영상을 봤는데 네이마르 대 일반인 축구 대결이 있었어요. 한 명씩 번갈아가면서 차요. 들어가잖아요. 일정 거리만큼 올라가요.
거리가 멀어지면서 계속 골 넣기 대결이네.
그렇지. 대신에 셋 다 만약에 못 넣었다. 그 자리에서 다시 시도해요.
이러다가 미스터비스트가 돌잼에 댓글 다는 거 아니야?
댓글 달 수도 있어.
댓글 달만한 게 요즘 우리 영상에 영어 지원이 되잖아.
아니 영어 더빙 왜 생긴 거야 갑자기 우리?
몰라.
그거 생겼나봐.
그 제일 중요한 게 있죠. 이거 승자는 뭘 먹을 수 있죠?
와.
와.
물 아닙니다. 승자는 얼음 동동 띄어져 있는 시원한 물냉면 배달시켜놨습니다.
와.
가위바위보로 순서 정합시다. 자, 갑시다.
아, 이거 너무 가볍잖아요?
네. 네. 자, 두 번째 오세요.
이건 뭐 가볍게.
진우가 영상 각을 위해서 실수로 안 넣는다? 그러면 이 영상 재밌어지지?
가볍게! 안 되지. 대굴대굴 차도 돼.
대굴대굴. 왜 긴장되냐? 물냉면.
어?
오!
자,
막상 해봐! 이게 긴장돼.
아이. 오케이! 나이스!
깔끔.
제가 거리를 잴게요. 아까 담배에서 세 발자국 잤어요.
더 갑시다.
더 가도 돼요?
에이.
그럼 바로 끝날 텐데.
아니야, 여기 갑시다, 여기. 여기. 자, 가위바위보.
진짜 바보구나 너네. 왜 그렇게 차는 거야? 왜 막 이렇게 차?
아니야.
어? 왜 그렇게 차냐고 뭐라 했던 거 미안해. 난 왜 그렇게 찼을까? 죄송합니다. 기아나, 볼보이 좀 해주라.
예, 형님! 형님, 여기 있습니다.
네가 고생이 많다.
아,
어?
공 주워와줘서 고마워.
더 욕심 안 부리고 이 병뚜껑에 따라주세요. 아, 이 귀한 오아시스를 저에게.
다음에도 부탁할게.
아, 당연하죠.
에이씨! 룰에 어긋나는 행동을 할 거야? 야, 이 자식아! 안 돼! 우리 다 같이 못 먹어야 돼!
잘 가시게. 오! 잘 가시게. 그렇지!
도혁이 형님!
야, 내 거는! 아니, 내 거는!
당신은 물이 없잖아요.
아이씨! 안 된다고, 새끼야!
꽝꽝 얼려있던 건데 얼음 다 녹았어요 지금. 그렇지! Let's party time!
와!
도혁이 형님! 강진우 없을 때 빨리요.
자나 입을 벌려라.
아.
자,
안 돼! 룰에 어긋나는 행동하지 마! 안 돼!
아.
피어! 골대! 나이스!
어, 이거!
아, 진짜! 공 빨리 갖고 오면 진짜 넣어줄게. 진짜 뻥 안 치고. <laughs> 입 벌려! 넣어줄게!
안 된다고! 제발.
아브레!
진우 형님!
그래, 빨리 와! 어, 냉면 안.
그렇지! <laughs> 한 판 더! 한 판 더!
도혁이 형님!
그래, 지현아.
도혁이 형님!
<laughs> 다음은 저게 어떤가?
좋다. 여거!
여기 동그라미로 가시죠.
오케이. 아! 아! 방구. 아! 나이스! 나이스! 한 판 더, 한 판 더 해야지. 일자맨. 아! 아, 엄마! 페어플레이 합시다. 플레이 합시다. 거리가 멀어지니까 정확성이 더 떨어져서 차던 대로 해보겠습니다. 아!
뭐가 문제지?
야, 지겹다, 지겨워. 이제 끝내. 원래대로 코발 가겠습니다.
아, 왼쪽으로 많이 가니까 살짝 더 이쪽으로 볼게요.
안 돼!
그렇지! 왼쪽으로 많이 가니까 살짝 더 이쪽으로 볼게요. 이거야, 냉면은 내 거야.
잠시 후.
얼음 있어?
얼음 있지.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와,
아, 맛있겠다.
혹시 이거 줄 수 있나요?
아, 어차피 안 줄 거잖아. 안 해.
어? 계란 줄라 했는데?
하, 계란 목 맥혀.
목마른 애 계란 주네.
와, 내가 먹었던 역대 냉면 중에 top 1위야.
와, 나도 머리 띵한 걸 느껴보고 싶다.
옷 없냐? 어, 너무 춥다.
이 냉면도 얼음물처럼 중간중간 먹고 빨리 세 번째 게임 하자. 육수라도 다 마셔버리던가.
아, 진짜 맛있겠다. 진짜 시원하겠다.
이따 먹겠습니다.
세 번째 게임 가겠습니다.
가자.
잠시 후.
제가 쇼츠를 봤거든요.
요거 세 개를 다 맞추는 거야. 한번 해볼게. 예를 들어서 야, 이거 안 되겠다. 다른 거 한번 찾아볼게요. 이거 진짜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어.
다른 걸로 바꿀게요.
한 번만 해볼래?
만약에 성공하면 얘가 이기는 거야? 지금 이거 하는 거야?
야, 안 되는데 이거?
하려고 해봐.
오, 하나 맞췄어.
탕탕탕.
이걸 하자고요?
다른 거 빨리 찾을게요.
잠시 후.
코너슛인데 저희가 만든 겁니다. 보통 코너슛은 이걸 차서 저기 넣는 건데 당구처럼 얘로 저 빨간 공을 맞춰서 빨간 공을 넣으시면 됩니다.
근데 이게 한 8시간 걸릴 것 같은 게 기존의 코너슛도 엄청 오래 걸렸잖아. 근데 이거는 코너슛을 넘어서 저걸 맞춰야 되기까지 하잖아.
아, 그래.
정확성까지 필요한 코너슛.
그치?
코너 당구슛. 마지막 상품은
원기 회복에 중요한 삼계탕이 있고요. 삼계탕이 또 뜨겁잖아요. 그걸 식혀줄 시원한 얼음물이 큰 거.
얼음물 큰 거.
심지어 초복이 이 영상 올라가고 10일 뒤에요.
그래. 곧 초복이니까 몸보신 할 겸인데 삼계탕을 한 이유도 있었잖아.
예.
우리가 공 3개, 공 3개, 삼계탕.
3개. 3개 탕탕탕.
탕탕탕. 그래서 삼계탕이었는데
도전! 어?
나이스!
밑으로 차야 되는 거잖아.
어유. 어!
도전!
살살 차야 되는구만.
예? 뭐라고요?
살살 차야 되는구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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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나이스!
아니, 진격의 거인들이다!
야.
오지환이 몇 번째 차례였어?
아, 두 번째야. 네가 못 넣으면 내가!
아, 그럼 나 끝난 거야?
그럼 내가 드디어 삼계탕과 얼음물.
야, 이거 제발 해줘, 제발. 쟤 못 먹게 해줘. 쟤 못 먹게 해줘.
아!
나이스! 삼계탕, 얼음물.
사람이 간절하면 다 되는구나.
나 지금 간절하지 않았거든. 좀 전에 먹어가지고.
먹으러 가시죠. 그게 진짜.
잠시 후.
영화 연가시 보셨나요? 물 봐 이렇게 먹잖아요. 제가 지금 연가시를.
아! <laughs> 맛있지?
야, 왜 이래, 얘?
돌매추 각이지. 별 5개.
냉면이 단점이 있어요. 맛은 있었거든요. 물이 아니다 보니까 더 목말라졌어요.
잠시 후.
삼계탕.
저거 온기만 느껴도 되나요?
온기가 아니고 냉기인데요.
냉기.
그 정도야 뭐.
우와!
별로세요. 아니 이대로 죽어도 여한이 없다. 야. 벌컥벌컥 먹고 싶다. 나 다 먹었어.
아, 너무 뜨거워요.
젓가락으로 드세요.
너무 뜨거우니까 얼음물.
손을 왜 이렇게 떨어?
와, 에너지가 복구되는 느낌입니다.
왜 이렇게 손을 떨어?
탈수 현상이에요.
와! 배도 고프고 목마르고 지금 미치겠다.
국물을 다 처먹어가지고 면밖에 안 남았네.
저기요. 아이가릿 하세요. 옆에서 막 쫄깃쫄깃 이러고 여기는
저희 이거 분기별로 계속 하시죠? 아무것도 못 먹은 상태에서 이거 먹잖아요. 레전드입니다.
오늘 하루 종일 물을 못 먹는 건 아니지요?
못 먹죠?
여길 나가야 되죠.
집에서 드세요. 여기서는 안 돼요.
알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돌잼 돌잼 돌잼.